예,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에 왔습니다. 국회 이 엑스엑스들이라고 이야기해놓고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사과할 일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영상에 녹취에 그대로 다 남아있는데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다 들었는데 사과할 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짓말해도 됩니까? 정직한 대통령이 아닙니다. 거짓말쟁이 대통령입니다. 참 나쁜 대통령입니다. 참 나쁜 어른입니다. 검찰의 야당 당사 침탈, 검찰이 해야 할 행태가 아닙니다. 공문도 보여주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법을 집행하는 자들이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당사를 지키는 어르신들께 함부로 밀치고 삿대질하고 팔꿈치로 짓이기고 그런 행태가 야당 침탈 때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틀어봐 주십시오. 영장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팔꿈치로 밀치는 장면입니다. 삿대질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비벤장 예배 있잖아.
예, 여러분, 저 어른들에게 삿대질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면서 삿대질했을까요? 공무집행 방해라고 말했겠죠? 저 어른들이 무섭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저들은 영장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로 밀어붙였습니다. 보셨습니까? 조폭처럼 무섭습니다. 저들의 입에서 어떤 협박이 나왔을까요? 호승진 검사를 비롯해서 왔던 검사들에게 묻습니다. 그들은 민주연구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가서 컴퓨터를 열었습니다. 가져갈 것이 없었습니다. 가져갈 내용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수십 명이 왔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가져가겠다고 영장을 발부했습니까? 법원은 왜 이 영장을 발부해 줬는지 법원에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져간 것이 없습니다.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야당 당사를 침탈합니까? 그들이 가져간 것이라고는 부원장들 당직자 명단이었다고 합니다. 이력서였다고 합니다. 이게 돈과 무슨 상관이 있는 겁니까? 이게 대한민국 검찰이 해야 될 압수수색의 내용입니까? 야당 대표 수백 번 하는 압수수색이 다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거대한 상자라도 들고 오시지요? 빈 수레 압수수거, 압수수색, 빈 수레가 요란한 압수수색, 빈손 압수수색이었습니다.